이거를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엄마가 들었다. 빨리, 빨리. 엄마 있다. 나는 도대체 그만. <laughs> 아빠, 그런데 이제 이거 다 볼 수 있게 해.
응?
안 돼, 엄마.
그러니까 하고 있잖아.
조용, 엄마, 엄마.
현중이도 옆에 형아 옆에 앉아있어.
아니야, 엄마 들키면 안 돼. 빨리 와, 빨리, 빨리, 빨리. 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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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, 밑에, 밑에.
개다리춤이나 한번 쳐봐, 현중이는.
알았어.
아빠 보고 해야지. 선글라스 끼고 해봐. 응. 다 돼가네, 윤현진.
어, 아빠 저 엄마 해보자, 내려내 좀.
아빠 보고 하라니까. 아빠 보고 하라니까.
알았어. 엄마 빨리 엄마 해. 엄마 들킨다. 만 엄마한테 들키면 안 해서도
그게 안 다쳐?
다쳐.
<laughs> 잘 안 돼? 그게 뭐야. 현중이 이리 와봐.
이거를 이렇게.
형아 옆에 앉아있어 봐봐. 형아 좀 가르쳐 도와줘.
김치.
음.
땡. 다, 했- 다 했어? 다 했습니다 해야지 그래도.
다 있습니다.
잘했어요.
엄마 빨리 들어와. 엄마, 엄마 온다.
끊는다.